안녕하세요. 건강복돼지 건강 전문의 양진섭입니다. 오늘은 살면서 가장 피하고 싶은 병인 암. 그 암에 걸렸던 환자들이 건강한 여러분께 드리는 건강정보입니다. 잠들기 전 꼭 생각해봐야 할 이야기가 있습니다. 이건 한 암 환자가 마지막까지 남기고 간 말입니다. 그 사람은 말했습니다. 나는 아픈 게 두려운 것이 아니라 내 몸의 신호를 무시한 내가 두렵다. 우린 늘 괜찮겠지 하며 하루를 넘기죠. 하지만 몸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 조용히, 그러나 분명히 살려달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어요. 몸의 경고는 작은 통증으로 시작됩니다. 그 사람은 늘 피곤했대요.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고 식사 후엔 유난히 숨이 찼습니다. 그땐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죠. 하지만 그것이 이상 신호의 시작이었습니다. 몸의 작은 이상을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가벼운 통증, 체중 감소, 이유 모를 피로. 이건 암이 아니라 도움이 필요하다는 몸의 외침입니다. 그분이 후회한 건 치료가 늦은 게 아니라 몸의 목소리를 무시한 그 순간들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 말을 남겼죠. 내가 다시 살 수 있다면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내 몸을 들여다볼 거야. 지금 이 순간 그 십 분을 우리가 대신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? 몸은 매일 조용히 신호를 보냅니다. 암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. 그늘진 습관 속에서 서서히 자라납니다. 오늘의 피로를 괜찮다로 넘기지 마세요. 오늘의 통증을 나이 탓으로 미루지 마세요. 그 한마디 괜찮겠지가 누군가의 내일을 빼앗을 수도 있습니다. 잠들기 전 당신의 몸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. 오늘도 버텨줘서 고마워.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내일을 바꿀지도 모릅니다. 오늘의 일 분이 내일의 생명을 지킵니다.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.